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음, 혹시 주변 어르신들께서 변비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꽤 흔하게 보셨을 거예요.
네, 이게 생각보다 정말 흔한 문제더라고요. 뭐 육십오 세 이상 여성분들 네 분 중 한 분 넘게, 남성분들은 여섯 분 중 한 분 정도가 그렇다고 하고요.
맞아요. 나이가 더 드셔서 팔십사 세 이상이 되면 그 비율이 더 높아지죠. 여성은 세 분 중 한 분, 남성은 네 분 중 한 분 정도요.
와, 특히 요양원 같은 곳에 계신 분들은 절반 이상이 변비시라니, 어휴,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그냥 좀 불편하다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삶의 질 자체를 크게 떨어뜨릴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정확한 정보 없이 혼자 끙끙 앓으시거나 뭐 약국에서 그냥 쉽게 사는 변비약 이걸 좀 잘못 쓰시는 경우도 꽤 많아요.
바로 그 점 때문에 오늘 저희가 이 문제를 좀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어, 왜 나이가 들수록 이 변비가 더 심해지는 건지, 단순히 약에만 기댈 게 아니라면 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또 많이들 쓰시는 그 변비약들 있잖아요. 종류도 많던데 뭐가 다르고 특히 어르신들이 드실 때 이건 진짜 조심해야 한다 하는 그런 위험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자세히 들여다봐야죠.
네, 오늘 저희가 나눌 이야기의 주요 정보는 헬스조선 기사, 노인이 흔히 복용하는 변비약, 이것 확인 안 했다간 부정맥 위험, 이 제목의 기사를 바탕으로 합니다. 기사 제목부터가 좀 강력하죠?
네, 이 기사가 던지는 경고 메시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 내용을 중심으로 오늘 심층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노년기 변비의 그 숨겨진 원인부터 시작해서요. 약 없이 해볼 수 있는 생활관리법, 그리고 다양한 변비약들이 어떻게 작용하고 또 종류별로 어떤 위험 신호가 있는지, 청취자 여러분들이 정말 꼭 아셔야 할 핵심 정보들만 쏙쏙 뽑아서 어, 기억하기 쉽게 전달해드리는 거. 이게 저희 목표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가장 먼저 도대체 왜 나이가 들면 변비가 이렇게 쉽게 찾아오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좀 짚어주시죠.
음, 여러 가지 요인이 아주 복합적으로 작용하는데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큰 거는 역시 노화 때문에 생기는 신체 기능의 변화죠.
하긴 뭐 나이 들면 몸 여기저기가 예전 같지 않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소화기관도 예외는 아니겠네요.
정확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몸을 움직이는 활동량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좀 덜 움직이게 되시죠.
네, 덜 움직이면 장이 움직이는 거, 그러니까 음식물을 아래로 쭉쭉 밀어내는 연동 운동 자체가 둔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에 더해서 근육 감소, 이게 생각보다 영향이 큽니다.
근육 감소요?
네, 대장 벽에 있는 근육 자체도 약해지니까 장이 힘차게 움직이는 능력도 떨어지고요. 또 배변할 때 우리가 힘을 주잖아요. 그 복부나 골반주의 근육도 약해지니까 변을 시원하게 밀어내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특히 거동이 좀 불편하신 어르신들은 이 문제가 더 크게 나타나고요.
아, 그냥 기운이 없다 이 정도가 아니라 실제 장 근육, 배변 근육의 힘 자체가 약해지는 거군요. 근데 질병의 영향도 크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만성질환을 이미 앓고 계신 경우라면 변비 위협이 더 커져요. 예를 들면 당뇨병 합병증으로 신경이 좀 손상됐다거나 자율신경 기능이 떨어지면 장운동 조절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아, 자율신경 문제도 있군요.
네, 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파킨슨병 같은 신경계 질환 아니면 뭐 뇌나 척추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장운동을 느리게 하거나 직장의 감각을 좀 둔하게 만들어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하셨지만 약물, 이게 정말 생각지도 못한 복병 같아요. 기사 보니까 어르신들이 워낙 드시는 약이 많으신데 변비 일으키는 약도 정말 많던데요.
맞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속 쓰릴 때 드시는 제산제 중 일부 성분, 또 콧물이나 가려움증에 먹는 항히스타민제, 이게 감기약이나 알레르기약에 흔히 들어있죠.
네네.
그리고 일부 요실금약, 근육통에 쓰는 근육이완제, 또 통증 때문에 드시는 일부 강한 진통제들, 뭐 트라마돌 같은 거요. 심지어 우울증 약이나 다른 정신과 계열 약물, 빈혈 때문에 드시는 철분제, 나 골다공증 때문에 드시는 칼슘제까지도요. 정말 많은 약들이 변비를 부작용으로 가질 수 있습니다.
와, 세상에. 들어보니까 정말 너무 일상적으로 접하는 약들이 많네요. 이건 정말이지 청취자 여러분께서 지금 드시고 계신 약이나 영양제 목록을 한번 쭉 적어놓고 점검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혹시 내 변비 원인이 여기 숨어 있진 않을까 하고요. 이런 부작용은 진짜 모르고 넘어가기 쉽잖아요.
아주 좋은 지적이십니다. 내가 먹는 약의 부작용을 아는 것만으로도 관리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그거 말고도 또 어르신들은 갈증을 잘 못 느끼세요. 그래서 물을 충분히 안 드시는 경향이 좀 있고요.
아, 맞아요. 목마른 걸 잘 모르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당연히 변이 딱딱해지고 장 통과하기가 어려워지죠. 또 입맛이 없으셔서 식사량 자체가 줄거나 식사 시간이 불규칙해지는 거, 이것도 장의 리듬을 깨트려서 변비의 원인이 되고요. 뭐 치아가 안 좋으시거나 음식을 삼키기 어려운 연하곤란 때문에 식사가 부실해지는 경우도 있고 또 우울감이나 불안 같은 심리적인 요인도 절대 무시 못합니다.
이야, 정말 원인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진짜 복합적이군요. 그럼 이렇게 다양한 원인으로 생긴 노년기 변비, 이걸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당장 약부터 찾기보다는 좀 다른 방법들을 먼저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물론입니다. 변비 관리의 가장 기본, 그리고 가장 핵심은 생활 습관 개선이에요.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대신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그럼 가장 먼저 뭘 해야 할까요? 운동.
네, 가장 먼저 권장되는 건 역시 규칙적인 신체 활동입니다. 뭐 엄청 격렬하게 운동하시라는 게 아니고요. 괜찮습니다. 매일 꾸준히 걷는 거, 아니면 집안에서라도 할 수 있는 가벼운 스트레칭, 이것만으로도 장 운동을 촉진하는 데 분명 도움이 됩니다.
음. 식단 관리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겠죠. 맨날 식이섬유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하는데 어르신들께는 어떤 점을 좀 더 신경 써드리면 좋을까요?
식이섬유 섭취 물론 중요하죠. 채소, 과일, 해조류, 좋은 음식들 많습니다. 다만 어르신들은 소화력이 좀 약해져 있을 수 있어서요. 갑자기 식이섬유 섭취량을 확 늘리면 오히려 배에 가스가 차거나 속에 더부룩해질 수 있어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추천하는 방법은 좀 부드럽게 익힌 채소나 나물 반찬 위주로 드시고요. 처음에는 양을 조금씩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뭐 말린 자두, 푸룬이라고 하죠. 한 두세 알 정도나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를 꾸준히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물, 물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에 일 점 오 리터 이상 그냥 의식적으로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중요해요.
규칙적인 배변 습관 만드는 것도 도움이 된다면서요. 특히 아침 식사 후에 화장실 가는 습관이 그렇게 좋다던데요.
네, 맞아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상 대장 운동이 가장 활발해지는 때가 보통 아침 식사 후거든요.
아, 그래서 그렇군요.
네, 그래서 매일 아침 비슷한 시간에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뭐 당장 변이 마렵지 않더라도 한 오 분 정도 그냥 편안하게 앉아 있어 보시는 거예요. 조급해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생활 습관 개선이 변비 관리의 기본 중의 기본이라는 점 잘 알겠습니다. 근데 정말 이런 노력을 다 했는데도 변비가 좀처럼 나아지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가 있죠.
그때는 이제 약의 도움을 생각하게 되는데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변비약. 아까 종류도 많다고 하셨는데 도대체 어떤 것들이 있고 뭘 조심해야 할까요?
자, 이제 변비약의 세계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먹는 약을 기준으로 보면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주로 쓰입니다. 첫째는 장을 직접 자극해서 움직이게 하는 자극성 변비약.
자극성 변비약?
네. 둘째는 장 속에 물을 끌어들여서 변을 무르게 하는 삼투성 변비약.
삼투성.
그리고 셋째는 변 자체의 부피를 늘려주는 팽창성 변비약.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자극성 변비약이라. 이름만 들어도 뭔가 좀 강할 것 같은 느낌이 딱 오는데요. 그 둘코락스 같은 약들, 이게 유명하잖아요.
네, 그런 약들이 대표적입니다. 이 약들은 말 그대로 장 점막에 있는 신경을 직접 자극해요. 그래서 장이 억지로라도 운동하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효과가 비교적 빠르고 또 처방 없이 약국에서 살 수 있으니까 편리하긴 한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함정이요?
네, 이걸 장기간 너무 자주 사용하면 장이 이 자극에 그냥 익숙해져 버려요. 그래서 나중에는 약 없이는 스스로 운동하는 능력이 점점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흔히 말하는 약물 의존성 같은 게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장이 게을러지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필요할 때만 아주 짧게, 가급적이면 일주일에 한두 번, 많아도 세 번 이하로 사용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보통 자기 전에 드시면 다음 날 아침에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고요.
네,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빠를 수 있지만 장기 사용은 절대 피해야 하는 약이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삼투성 변비약은 어떤가요? 이건 좀 다른 방식일 것 같은데 아까 마그밀이나 주라칸 같은 약들이 여기 속한다고 하셨죠.
맞습니다. 이 약들은 장을 직접 막 자극하는 게 아니고요. 그 삼투압 원리라는 걸 이용해요. 대장 안으로 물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죠. 그러면 변의 수분 함량이 높아져서 변이 부드러워지고 좀 묽어지면서 배출이 쉬워지는 원리입니다.
오, 물을 이용하는 거군요.
네, 장을 직접 자극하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자극성 변비약보다는 내성이나 의존성 위험이 좀 적어요. 그래서 장기적인 변비 관리에 비교적 안전하게 사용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고 실제로 병원에서도 노인분들께 가장 흔하게 처방하는 종류 중 하나입니다.
오, 그래요? 그럼 이건 좀 안심하고 써도 되는 건가요?
자, 여기서 바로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하고 어쩌면 가장 핵심적인 경고가 나옵니다.
네.
특히 마그밀처럼 마그네슘 성분이 들어있는 삼투성 변비약의 경우인데요. 이 약 물론 효과도 좋고 많이 쓰이는데 콩팥, 즉 신장 기능이 약한 어르신께는 이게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콩팥 기능이요? 변비약이랑 콩팥이랑 이게 무슨 상관이죠? 갑자기 콩팥 이야기가 나와서 좀 놀랐는데요.
네, 이게 중요합니다. 콩팥은 우리 몸의 필터잖아요. 몸에 필요 없는 물질들을 걸러서 소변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데 마그네슘도 그중 하나예요. 그런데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 이 마그네슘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고 몸 안에 자꾸 쌓이게 됩니다.
아, 배출이 안 되는군요.
네, 이게 바로 고마그네슘 혈증 또는 마그네슘 독성이라고 부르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몸 안에 마그네슘 농도가 너무 높아지면 우리 몸의 미네랄 균형, 즉 전해질 균형이 깨져버려요. 그러면서 근육이나 신경 기능에 이상이 생길 수 있고 심각한 경우에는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게 심하면 생명의 위협이 될 수도 있는 아주 무서운 상태입니다.
헉, 세상에 변비약 때문에 부정맥 위험까지 있다고요?
와, 이건 정말 충격적인데요. 그냥 뭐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약 아니면 병원에서 흔히 처방해주는 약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런 숨겨진 위험이 있었다니 이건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네요. 정말 중요한 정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변비약을 복용하기 전에는 특히 연세가 있으신 어르신들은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혈액 검사 같은 걸 통해 본인의 콩팥 기능이 괜찮은지 확인하는 절차가 필수적입니다. 에이, 나는 괜찮겠지 하고 그냥 임의로 사서 드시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반드시 의사의 정확한 진단과 처방하에 복용해야 안전합니다.
콩팥 기능 확인. 이건 정말 오늘 꼭 기억해야 할 체크 포인트네요. 와, 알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종류, 팽창성 변비약은 또 어떤 원리인가요? 이름 들어보면 뭐 아락실, 과립, 유타실 뭐 이런 것들이 있던데요.
팽창성 변비약은 주로 식이섬유랑 비슷한 성분으로 만들어져요. 이 약들이 장 속으로 들어가면 주변의 수분을 쫙 흡수해서 마치 젤리처럼 부풀어 오릅니다. 이렇게 변의 부피 자체가 커지면 장벽을 자연스럽게 자극해서 장 운동을 유도하는 그런 방식이죠.
오, 이건 식이섬유랑 비슷하다고 하니 좀 안정할 것 같은데요. 느낌상으로는.
네, 일반적으로는 비교적 안전한 편에 속합니다만 이 약 역시 모든 분에게 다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분들이 계세요.
어떤 분들이요?
장 자체가 매우 약하시거나 예전에 수술 같은 걸 받아서 장이 좀 좁아져 있는 장협착 병력이 있으시거나 혹은 장이 막힐 위험이 높은 장폐쇄 고위험군 어르신들, 이런 분들에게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나요?
왜냐하면 이 약성분이 장 안에서 막 부풀어 오르다가 오히려 그 좁아진 길목을 꽉 막아버리는 아주 위험한 응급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연세가 정말 많으시고 몸이 매우 허약하신 분들은 더욱더 신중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이것도 그냥 무턱대고 식이섬유 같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쓰면 큰일 날 수 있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먹는 약 외에 다른 형태의 변비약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좌약이라든지 관장약 같은 거요. 이건 좀 어떤가요?
네, 좌약은 아시다시피 항문을 직접 넣는 약이죠. 주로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좀 빨리 효과를 봐야 할 때 사용합니다. 보통 넣고 나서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내로 효과가 나타나니까 비교적 빠른 편인데요. 이것도 너무 자주 쓰면 직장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어서 뭐 주 일 회 이하 정도로 사용 횟수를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관장약은요?
관장약 중에는 글리세린 성분이 든 제품들이 있는데 이게 일시적으로 혈당을 좀 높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뇨병이 있으신 환자분들은 사용하시기 전에 꼭 의료진과 상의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정말 약 하나하나마다 다 고려해야 할 점들이 있네요. 혹시 근데 이런 일반적인 약으로는 정말 효과가 없는 아주 심한 변비는 아예 방법이 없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런 경우 소위 난치성 변비라고 하는데요. 이럴 때는 프루칼로프라이드 같은 성분의 전문 의약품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장 운동을 조절하는 특정 수용체에 작용해서 효과를 내는 약인데 이건 반드시 의사의 처방이 필요하고요. 아직 건강보험 적용이 안 돼서 약값이 좀 비싸다는 점은 알고 계셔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비약의 종류별 특징과 또 숨겨진 위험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정말 중요한 문제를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바로 변비약 오남용 문제입니다. 실제로 약이 필요한 상황이 아닌데도 그냥 습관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꽤 많다고요.
아, 정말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뵙는 어르신들 중에서도요, 의학적인 기준으로는 사실 변비가 아니신데, 그냥 매일 화장실을 못 가면 큰일 난다, 이런 생각 때문에 거의 매일 변비약을 드시는 분들이 적지 않아요.
매일요?
네. 그래서 변비약을 고려하기 전에 내가 정말 치료가 필요한 변비 상태인가, 이걸 객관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아, 치료가 필요한 변비라는 기준이 따로 있군요. 그냥 내가 불편하면 변비 아닌가요?
네, 물론 주관적인 불편감도 중요하지만 의학적으로는 좀 더 명확한 진단 기준, 로마 기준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이걸 좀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요. 지난 삼 개월 동안 다음 증상들 중에 두 가지 이상이 해당될 때 우리가 변비로 진단할 수 있어요.
두 가지 이상이요? 어떤 증상들인가요?
첫째, 배변 횟수가 일주일에 삼 번 미만이다. 둘째, 배변할 때 네 번 중 한 번 이상은 과도하게 힘을 줘야 한다. 셋째, 역시 네 번 중 한 번 이상은 딱딱하거나 덩어리진 변을 본다.
네.
넷째, 변을 보고 나서도 뭔가 시원하지 않은 느낌, 잔변감이 네 번 중 한 번 이상 든다. 다섯째, 항문이 뭔가 꽉 막힌 듯한 느낌이 네 번 중 한 번 이상 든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째, 변을 보기 위해서 뭐 손가락을 사용하거나 배를 누르는 등의 다른 조작이 필요한 경우가 네 번 중 한 번 이상 있다. 이 중에서 두 가지 이상입니다.
와, 기준이 꽤 구체적이네요. 그럼 이 기준에 해당하지 않거나 뭐 증상이 아주 가끔 나타나는 정도라면 굳이 약부터 찾을 필요는 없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증상이 아주 경미하다면 아까 저희가 길게 이야기했던 생활습관 개선, 즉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식이섬유라 수분 충분히 섭취하고 규칙적인 배변 습관 들이는 거, 이걸 먼저 꾸준히 실천해 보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약은 정말 꼭 필요할 때, 그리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서 내게 가장 안전한 종류를 선택해서 사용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오늘 노년기 변비와 변비약에 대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원인이 워낙 다양하다는 것부터 시작해서 생활관리법, 그리고 변비약 종류별 특징과 특히 주의해야 할 위험성까지 아주 깊이 있게 살펴봤는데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 중에서 청취자 여러분께서 이것만은 정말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핵심 내용을 다시 한 번만 강조하고 싶습니다.
첫째, 마그네슘이 들어간 삼투성 변비약, 예를 들어 마그밀 같은 약을 드시기 전에는 반드시 콩팥 기능 확인이 필요하다는 것.
네, 콩팥 기능 확인.
둘째, 팽창성 변비약은 장폐쇄 위험이 있는 특정 어르신들, 특히 장이 약하거나 좁아진 분들께는 금기라는 것.
그렇죠.
그리고 셋째, 약을 사용하기 전에 내가 정말 정확한 변비 진단 기준에 해당하는지 먼저 확인해야 한다는 것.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위험성을 알고 나니까 변비약을 그냥 뭐 소화제처럼 가볍게 생각해서는 정말 안 되겠다는 생각이 확 드네요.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변비약의 이런 잠재적인 위험성이나 오남용 가능성을 우리가 알게 됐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냥 증상이 생길 때마다 약에 의존하는 이런 방식에서 조금 벗어나 볼 필요는 없을까요?
음, 약에 의존하는 방식에서 벗어난다. 그럼 어떤 방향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요. 그냥 막연히 섬유질 많이 드세요. 이게 아니라 나의 소화 능력이나 내가 가진 다른 질환들을 고려해서 나에게 맞는 맞춤형 식단 상담을 좀 받아본다거나 아니면 안전하면서도 장 운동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운동 프로그램을 전문가와 함께 찾아보는 거죠.
아, 훨씬 더 개인 맞춤형 접근이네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말 매우 중요한 것은요. 내가 지금 복용하고 있는 모든 약물들, 그리고 영양제 목록까지 싹 다 정기적으로 의사나 약사 선생님과 공유하면서 혹시 이게 변비를 유발할 가능성은 없는지, 다른 약과 상호작용 위험은 없는지 이렇게 적극적으로 점검하는 습관입니다. 즉, 단순히 증상 완화에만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노년기 장 건강을 위해서 좀 더 근본적이고 통합적인 관리 전략을 고민해 볼 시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땜질식 처방을 넘어서 내 몸 전체를 이해하고 관리하는 그런 통합적인 접근. 어쩌면 노년기 건강관리의 핵심이 바로 이런 게 아닐까 싶네요. 오늘 저희의 이 심층 대화가 청취자 여러분의 건강하고 또 편안한 노년 생활에 조금이나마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